근데 저기 조그마한 사람 와요. 사연에 가서 잡을까요? 한 마리인데.
아니요, 저 차 타고 갈 거예요, 하포.
같이 가요.
뭐야? 그래요? 나 갈래.
왜 우리 여기 버려두고 가요?
아니, 아니, 뭐 하세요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아니 당연히 여기로 떨어지는 줄 알았죠?
아니 뭐야, 다들 어디 갔어?
아, 하필 히나 선배랑 남아가지고 히나 선배 이제 나 누우면 버릴 거라고.
아, 버린지 않지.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겠지만 이제 누우면 아쉬운 거지.
조졌다고. 아니야, 거짓말 치지 마. 아까 버린다 했잖아.
<laughs> 아니 버린다고 안 했어. 구해줄 수 없는 상황에서 못 구해준다는 거지.
버린다 했어. 그게 버린다는 거잖아.
<laughs> 뭐가 아쉬운 거지 뭐. 어떡해.
뭐?
괜찮아, 괜찮아. 이제
저 희나님이랑 안 다닐래요.
그렇게 나온다 이거지.
아, 장난이에요. 사장님이면 바로 구해야죠.
와! 아, 잠깐만.
와,
<laughs>
사장님 봤어요?
사장님만 구하는 건 좀 그런데.
<laughs> 사장님은 구해야지.
와, 진짜. 어떡해.
우리는?
어? 구해야지, 구해야지.
서운하겠는데요?
진짜 서운하다. 진짜, 진짜 너무 서운해.
서운해?
저희 3인큐죠?
응, 어쩔 수 없어.
한 명, 한 명 언제 구해요?
<laughs>
<laughs>
그니까요.
저 풀코드가 좋은데.
랜덤으로 돌리시죠?
진짜예요?
아니요. 돌리면 매네라 부릴 거예요.
바로 삐질 거죠. <laughs>
<laughs>
야, 저기다가 차 이거 하나 두고 이거 타고 가자, 우리.
왜요?
우리 일단,
왜요? 왜 우리 버려요?
차 없죠?
네.
차 드리러 가는 중.
차 없죠? 차 가지고 왔어요?
같이 타요.
그래요. 둘이 같이 타요.
응. 아니, 넷이 같이 타요.
넷이 못 타요?
이거 둘이서 탈 수 있는 거잖아.
아, 그래?
나 그거
<laughs>
아,
탈래! 아, 이거 뭐야?
<laughs>
이거 검은색 이거 뭐야?
리코야, 너 운전 잘해?
누구 거야?
너 운전 잘해? 못해?
잘했죠? 딱 좋았어요.
나 잘해.
나보단 잘하겠지? 오케이. 믿을게.
원래 비슷해.
그래? 너도 운전하다 죽냐?
누가?
너. 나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뒤집어졌어 벌써?
야, 그거 내가 세울 수 있어. 나 이거 짬바가 좀 있어서.
진짜네 이게.
나와봐.
이게 진짜네.
내가 세울 수 있어. 가자.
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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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나한테 방법이 있어.
어, 나 알아, 근데. 오, 수류탄!
털리긴 털렸다. 털고 갔나?
어? 야, 아니야. 그냥 총으로 쏴. 어?
아니, 총을 왜 써?
미안해.
야, 그거 망했어.
어디로 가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야, 아니야.
아니, 미쳤나봐, 왜?
근데 아까 여기 차 있었는데 다 있는 다니?
야, 망했어. 야, 그냥 우리 그냥 뒤집어진 시점에서 망했어. 그냥 가자.
선배 오토바이 여기 있어.
제가 데리고 올게요. 오토바이 있대요.
아니, 개웃기, 저걸 왜 써?
가자. 야, 수류탄 까는 거랑 총 쏘는 거랑 비슷해.
아니야, 달라.
아, 총 쏘면 그 반동으로 다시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
총이 세겠어, 수류탄이 세겠어?
수류탄.
그치?
근데 못했잖아.
<laughs> 수류탄이 안 됐는데 총이 되겠어, 안 되겠어?
근데 너 못했잖아.
조용히 해!
<laughs> 못 세웠잖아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당신이 총 쏴서 터트렸잖아요!
그거는 그렇지. 하지만 수류탄으로 이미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어.
누구를? <laughs>
차가.
그냥 차가 기절했다, 그치?
응.
우리 1kill 했어.
예.
자동차 1kill? 자동차 1kill 하고 왔어?
자동차도 생명이야.
자동차 몇 킬 하게?
자동차? 일단 보고.
나 6배율 좀.
아, 맞다. 6배율.